농업인구 비율 일 등 도시 상주. 그러나 아쉽게도 농어촌 특례입학 제도는 읍면 지역에만 해당되어 우리 상주는 농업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행정구역상 시라는 이유로 이 제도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. 이에 김종태 의원은 이천오 년부터 시행되어 오다 이천십일 년 폐지된 이 제도를 부활시켜 우수한 인재들이 고향을 떠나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을 변화시키고자 고등교육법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하는 등 우수인재 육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또한 열악한 환경 개선을 위해 사백육십이억 원을 투입해 학교 교육 환경 및 여건 개선 사업을 추진하였고, 상주고, 함창고를 과학중점학교로, 상주여고를 국립자율형 학교로 존속시키고, 경북대학교 상주 캠퍼스를 농업전문 교육대학으로 육성할 수 있는 특성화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또한 태평성대 경상감영 복원, 한복진흥원 건립 등 육백이십팔억 원의 문화 복지시설 확대 사업을 통해 교육 및 문화 환경을 개선하고 있습니다.